이 이야기는 대학병원 심장내과 교수들도 영양학자들도 당신한테는 절대 먼저 이야기 안 해주는 가장 불편한 진실을 담고 있어요. 제가 오늘 여기서 25년 의사 생활 동안 저지른 가장 큰 실수를 고백할 겁니다. 그리고 제 70대 아버지를 살려낸 그 기적의 비법을 숨김없이 공개할 거예요. 잠깐만요. 이 영상은 단 1분도 놓치면 안 됩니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거든요. 안녕하세요. 25년 동안 심장과 노인성 질환만 연구해온 전문의 박찬영입니다. 제가 왜 이 영상을 만들었을까요? 딱 하나예요. 병원에서 말 안 해줘서 고통받는 대한민국의 모든 어르신들을 돈 한 푼 안 들이고 구하려는 간절한 철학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여러분이 수십 년간 이게 건강에 좋다 고 믿었던 그 상식이 사실은 당신의 노화를 가속하는 독이었다는 핵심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깨닫는 순간 30년 전의 그 활력과 8시간 꿀잠을 다시 찾게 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본격적인 이야기 전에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 연령대를 숫자 하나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60대면 6, 70대면 7 이렇게요. 그리고 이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래야 병원에서도 절대 못 듣는 깊고 안전한 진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들아, 내가 왜 이러냐? 싸늘한 응급실에서. 이 다음 이야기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제 인생에서 평생 후회할 뻔했던 정말 가슴 아픈 순간의 이야기입니다. 작년 초겨울이었어요. 응급실 특유의 싸늘한 스테인리스 냄새와 날카로운 기계음이 저를 짓눌렀죠. 제 70대 아버지가 차가운 침대에 누워 계셨어요. 쓰러지기 직전에 아버지가 저한테 뭐라고 하셨게요? 아들아, 내가 왜 이렇게 힘이 없냐? 그 목소리가 아직도 제 귓가에 맴돌아 저를 괴롭힙니다. 아버지는 얼마나 철저하셨는데요. 15년 동안 제 말을 성경처럼 믿고 따르신 분입니다. 아버지, 소금은 독입니다. 저염식 하셔야 돼요. 국은 절대 드시지 마세요. 물은 하루 2.5L 이상 마시고 채소랑 과일 위주로 드세요. 저염식, 물 과다 섭취, 젊은 사람이야 괜찮죠. 하지만 70대의 아버지한테는 이게 치명적인 독약이었던 겁니다.
응급실 모니터에 딱 뜬 검사 결과가 뭔지 아세요? 저나트륨 혈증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몸에 소금이 너무너무 부족해서 생명의 경계선까지 가셨던 거죠. 소금이 부족하니까 신경 전달이 마비되고 뇌 기능까지 위협받는 상태였던 겁니다. 그때 제가 아버지께 링거를 놓으면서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어요. 잠깐만, 이 링거가 뭐지? 네, 바로 생리식염수 소금물이잖아요. 입으로는 소금은 독이다 라고 외치게 했던 제가 정작 정맥으로는 그 소금물을 넣어 아버지를 살리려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저염식의 역설 패러독스입니다. 서구 사람들은 빵, 치즈에 소금이 많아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흰 쌀밥. 소금이 없잖아요. 나이 들면 콩팥 기능이 약해져서 나트륨이 자꾸 빠져나가는데 거기에 물이나 커피 이뇨 작용로 계속 씻어내니 결국 몸의 전기 시스템이 딱 꺼져버리는 거예요. 짜게 먹는 것과 소금물은 천지 차이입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짠 음식과 적절한 소금물은 완전히 다릅니다. 소금 알갱이나 지나치게 짠 찌개는 위 점막을 확 손상시키고 몸의 수분 평형을 깨뜨립니다. 그래서 위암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 하지만 따뜻한 물에 적절히 희석한 소금물은요? 정반대예요. 위 점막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몸의 모든 세포에 필요한 전해질과 미네랄을 즉시 공급합니다. 마치 방전된 휴대폰 배터리에 생명력을 넣어주는 충전기와 똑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저염식을 열심히 하는데도 손발이 늘 차갑고 밤에 다리 쥐가 나서 깨고 오후만 되면 몸이 천근만근 무거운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무거워요 라고 남겨보세요. 그건 소금이 부족하다고 몸이 간절하게 외치는 소리일 수 있습니다. 몸의 전기를 끊는 세 가지 습관, 당신은 안전한가요? 이 다음 이야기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당신의 70대 활력을 야금야금 갉아먹는 습관 세 가지입니다. 커피 중독과 과도한 물. 나이 들면 소변 조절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소변을 자주 보는데 여기에 물과 커피를 계속 부어대면 몸속에 귀한 소금과 미네랄이 수도꼭지를 튼 것처럼 속절없이 씻겨 나갑니다. 흰 쌀밥 주식과 국물 기피. 우리 주식은 흰 쌀밥, 소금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왜 늘 국을 먹었겠어요? 국물에서라도 미네랄을 보충해야 했기 때문이죠. 국물을 버리는 행위는 곧 활력을 버리는 행위와 같습니다. 과일 채소만 고집 물론 좋죠. 하지만 칼륨이 많은 과일과 채소는 나트륨 배출을 돕습니다.
건강하려고 먹은 토마토나 바나나가 오히려 나트륨 결핍을 가속화하는 역설이 벌어지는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이어서 제가 동의보감과 일본 장수 마을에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102세 할머니는 왜 된장국 국물까지 다 마셨을까? 아버지를 퇴원시키고 나서 저는 102세까지 사신 박순자 할머니를 만났어요. 할머니의 맑은 눈빛과 단단한 근육을 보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할머니, 비결이 뭐예요? 할머니는 된장국 냄새가 희미하게 나는 손으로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평생 된장국 국물까지 싹 다 먹었어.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따뜻한 물에 바다 소금 한 꼬집 타서 마셔. 60년째 이렇게 했지. 일본 오키나와 90세 할머니들도 매일 아침 따뜻한 소금물을 마셨다고 하더군요. 동의보감에 뭐라고 쓰여 있는지 아세요? 소금은 신장의 기운을 돕는다. 400년 전 허준 선생님은 소금이 짠맛이 아니라 생명의 근원인 신장을 지키는 보약이라는 걸 아셨던 겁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우리 동치미 국물이 뭔지 아세요? 천연 나트륨과 유산균이 완벽하게 조합된 천연 해독제입니다. 옛날에 연탄가스 마셨을 때 동치미 국물 먹였잖아요. 조상들의 지혜를 우리는 짜다는 이유 하나로 버리고 있었던 거예요. 혹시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늘 붓고 축 처지는 기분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붓기라고 남겨보세요. 우리 몸의 전기가 약해져서 그래요. 새벽 5번의 공포, 죽고 싶어요, 선생님. 자, 이제 단 하나의 환자 사례를 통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기적의 힘을 증명할게요. 이 다음 이야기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82세 김영자 할머니를 처음 뵈었을 때 그 무거운 분위기를 잊을 수 없습니다. 할머니는 딸의 부축을 받아 발을 땅에 끌면서 겨우 들어오셨어요. 할머니의 눈은 핏줄이 잔뜩 서서 충혈되어 있었고 밤마다 긁어서 생긴 피부 상처는 딱지가 앉아 있었죠. 온몸에서는 잠 못 잔 사람 특유의 찌든 피로 냄새가 희미하게 났습니다. 선생님, 저 좀 살려주세요. 3년째 새벽마다 화장실을 5번씩 가요. 새벽 3시만 되면 심장이 쿵쾅 뛰면서 잠이 깨요. 잠을 못 자니까 사는 게 고통입니다. 차라리 죽고 싶다는 생각까지 합니다. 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와 억눌린 눈물은 제 가슴을 후벼 파는 듯 했습니다.
할머니는 건강하려고 3년 동안 국물은 입에도 안 대고 물과 과일만 드셨다고 했죠. 검사 결과는 예상대로 나트륨 수치 바닥, 거의 생명이 위험한 수준이었습니다. 저는 할머니께 용기를 내서 제가 아버지께 효과를 봤던 두 가지 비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천일염 소금물을 시작하세요. 오늘부터 된장국 국물까지 다 드시고 특히 발효된 물김치 국물을 자주 드십시오. 할머니는 의사 선생님이 저보고 짜게 먹으라고요? 라며 경악하셨죠. 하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딱 3일만 해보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3일 만에 눈물, 그리고 회춘. 3일 후 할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가 울먹울먹했지만 이번엔 감격의 눈물이었습니다. 선생님, 어젯밤에 화장실 단 한 번 갔어요. 3년 만에 처음이에요. 동치미 국물 마셨더니 속이 싸하게 시원하고 너무 편해요. 일주일 후 할머니는 혼자 힘으로 병원에 오셨어요. 더 이상 딸의 부축이 없었습니다. 걸음걸이에서 힘 있는 소리가 났죠. 선생님, 제가 8시간 연속 수면이라는 걸 태어나서 처음 해봤어요. 밤새 푹 잤더니 머리가 깃털처럼 가볍고 세상에 10년 묵은 변비가 사라졌어요. 평생 약을 달고 살았는데 물김치 국물이 저한테 인생의 보약이었네요. 2주 후 밤마다 불같이 올라오던 피부 가려움증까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밤에 긁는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고통이 끝난 겁니다. 한 달 후 할머니 얼굴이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주름이 펴지고 피부가 달걀 껍질처럼 맑아져서 딸이 엄마, 15년은 젊어졌어 라고 소리쳤다고 하더군요. 6개월이 지난 지금 김영자 할머니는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사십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공원의 싱그러운 새소리를 들으며 산책을 합니다. 3년 전에는 화장실 때문에 못 잤는데 지금은 푹 자고 일찍 일어나니 하루가 2배로 길어졌다고 하세요. 그리고 우리 손주가 할머니 얼굴 좋아졌다고 먼저 뽀뽀해줘요 라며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전해질 균형이 회복되면서 우리 몸의 신경, 근육, 면역력이 되살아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오래된 변비, 피부 가려움증, 만성 부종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가요? 지금 댓글에 새 출발이라고 적고 이 변화를 간절히 원해보세요. 세 번째 비법, 밤에 파수꾼 마그네슘을 깨우다. 자, 이제 김영자 할머니가 3년 지옥을 끝내고 8시간 꿀잠에 성공하게 해준 세 번째 비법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이 다음 이야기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아침 소금물과 함께 야간뇨를 잡는 최강의 황금 조합입니다.
바로 잠자기 2시간 전 따뜻한 바나나를 드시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런데 이 간단한 방법이 수면제보다 더 강력한 효과를 냈을까요? 비결은 바로 마그네슘에 있어요. 여러분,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천연 신경 안정제이자 근육 이완제라는 거 아시죠? 야간뇨가 왜 생기는지 아세요? 밤에는 우리 몸이 쉬어야 하는데 방광 근육이 충분히 이완되지 못하고 자꾸 수축하기 때문이에요. 이 근육이 긴장돼 있으면 소변을 조금만 모아도 뇌에 화장실 가 하고 급하게 신호를 보내서 잠을 깨우는 거죠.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몸의 근육이 경직되고 신경이 예민해져서 잠을 깊게 못 자는 겁니다. 특히 칼슘은 근육을 수축시키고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둘의 균형이 깨지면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거나 불안감이 생겨서 잠을 설치게 돼요. 바나나에는 이 귀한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그런데 왜 구워야 할까요? 그냥 먹으면 안 되나요? 소화 문제 해결. 밤에는 위장이 쉬어야 하는데 차가운 생 바나나는 위장에 묵직한 부담을 줍니다. 익히지 않은 음식은 밤 동안 소화가 느려서 오히려 숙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 따뜻하게 익히면 소화가 확 쉬워져서 위장이 편안해지고 장이 편안해야 잠을 푹 잘 수 있답니다. 흡수율 극대화. 열을 가하면 바나나 속의 마그네슘이 분자 단위로 활성화돼요. 마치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 우리 몸에 즉각적으로 흡수되도록 만드는 거죠. 흡수된 마그네슘은 곧바로 방광 근육과 신경을 진정시키기 시작합니다. 맛과 숙면 부스터. 구울 때 바나나의 당분이 은은하게 캐러멜화 되면서 풍미가 깊어져요. 드셔보시면 달콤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에 기분이 좋아지실 겁니다. 그리고 숙면에 꼭 필요한 멜라토닌의 원료인 트립토판의 흡수까지 돕는답니다. 8시간 꿀잠 구운 바나나 레시피. 이 방법은 정말 쉬워서 주방에 오래 서 계실 필요도 없어요. 준비 바나나 한 개랑 프라이팬만 있으면 돼요. 기름은 절대 필요 없습니다. 기름을 두르면 소화가 또 힘들어집니다. 조리 껍질째 프라이팬에 올려요. 불은 가장 약하게 해서 앞뒤로 뒤집어 가면서 3분에서 5분 굽습니다. 껍질이 검은색으로 까맣게 변하고 바나나 속이 푹신하게 말랑해지면 다 익은 거예요. 구울 때 나는 달콤하고 고소한 향이 온 집안에 퍼질 겁니다.
팁 껍질을 벗긴 후 계피 가루를 아주 조금만 살짝 뿌려 드시면 향도 좋고 특히 혈당 조절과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도움돼요. 계피가 없으면 안 넣어도 괜찮아요. 최적 조합 호두 3개나 잣 같은 견과류를 같이 드시면 돼요. 견과류의 오메가-3 성분이 마그네슘과 시너지를 내서 수면 지속력을 더 오래 8시간까지 끌어올려 줍니다. 김영자 할머니도 처음에 바나나를 구워 먹는다니 별 신기한 걸 다 한다고 하셨는데 일주일 만에 프라이팬에 굽는 게 이렇게 마법 같을 줄 몰랐다고 놀라셨어요. 아침 소금물로 전해질 균형 채우고 밤 구운 바나나로 방광 근육 풀어주는 이 완벽한 조합. 이게 바로 여러분의 야간뇨 고민을 끝내고 꿀잠을 보장해 줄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다음은 이 모든 방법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쓰는 황금 비율과 절대 피해야 할 실수에 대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본론 5 체질별 황금 비율과 25년 의사의 강력한 당부. 아침 소금물의 황금 비율, 천일염을 써야 하는 과학적 이유. 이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소금물을 독이 아닌 보약으로 만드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 따뜻한 물 500ml를 준비해 주세요. 체온과 비슷한 3638C 정도가 가장 좋아요. 너무 뜨거우면 안 됩니다. 소금 반드시 천일염을 쓰셔야 합니다. 정제염은 소금물을 짠 물로 만들지만 천일염은 소금물을 미네랄 보약으로 만들어요. 정제염은 나트륨만 99%지만 천일염은 마그네슘, 칼슘, 칼륨, 아연 등 70여 가지의 귀한 미네랄이 담겨 있어요. 우리 몸의 전기 시스템은 이 다양한 미네랄 없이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마치 고속도로에 아스팔트만 깔려 있고 차선, 신호등이 없는 것과 같아요. 황금 비율 티스푼 1스푼 오지를 가득 채우지 않고 살짝 모자라게 넣으세요. 이 농도가 우리 몸의 삼투압을 가장 부드럽게 유지시켜 줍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은 13스푼부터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는 것을 보면서 조금씩 양을 늘리세요. 몸이 가장 기분 좋다고 느끼는 농도가 바로 당신의 황금 비율입니다. 복용법 공복에 양치 후에 드시고요. 5분에서 10분에 걸쳐 차 마시듯이 천천히 드셔야 합니다. 벌컥벌컥 한 번에 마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조금씩 천천히 마실 때 온몸의 세포가 아, 충전된다 하고 느낄 겁니다. 이 아침 루틴은 밤새 고갈된 전해질을 즉시 채워주고 신장 기능을 확 끌어올려 하루 종일 몸의 활력을 최고로 유지해 줍니다.
내 몸에 맞게 소금물 농도 조절하는 과학적 꿀팁. 우리 몸은 매일매일 상태가 달라요. 활동량, 식단, 날씨에 따라 필요한 소금의 양이 다릅니다. 위가 약한 분 소금물을 더 묽게 타세요. 500ml에 13스푼 정도. 소금이 위벽을 자극하지 않도록 식사 후 30분에 드셔도 괜찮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분 여름 소금물을 조금 더 진하게 타거나 운동이나 노동 후에 한 잔을 더 드세요. 소금기 없는 땀이 흐를 때마다 귀한 미네랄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당뇨 있으신 분 공복 혈당 체크를 꼭 병행하세요. 대부분 혈당 안정에 도움이 되지만 혹시 모르니까 미세한 변화를 관찰해야 합니다. 구운 바나나는 반 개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를 드신 날 아침 소금물은 생략하거나 아주 묽게 드세요. 이미 충분합니다. 샐러드 나물 위주로 드신 날 소금물은 필수입니다. 저녁에 한 잔 더 드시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25년 의사의 강력한 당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 잠깐만요. 이 모든 방법을 시작하기 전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두 가지 실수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정제염 사용. 이것은 단순한 짠맛일 뿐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생명의 미네랄이 없습니다. 정제염으로 소금물을 드시면 건강 효과는 거의 없고 오히려 신장에 부담만 줄 수 있습니다. 반드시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을 사용하세요. 소금을 직접 볶는 행위, 집에서 쓰는 프라이팬의 센 불은 천일염 속의 귀한 미네랄을 모두 파괴하고 태워버립니다. 그냥 미네랄이 없는 짠맛 덩어리를 드시게 되는 것입니다. 깨끗하고 안전하게 정제된 좋은 소금을 구입해서 사용하세요. 직접 굽는 수고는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위험 신호와 체크리스트 꼭 확인하세요. 제가 25년간 수많은 환자에게 이 방법을 적용했을 때 95%는 안전하고 놀라운 효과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다음 분들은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주의 대상: 혈압 160 이상인 분, 신장 수치에 이상이 있는 분, 심한 부종, 심장질환 병력, 신장 투석 중인 분. 담당 의사 선생님과 반드시 상담 후 시작하세요. 몸 상태를 무시하고 시작하면 안 됩니다. 이런 증상 있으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으로 오세요. 아주 드물게 나타납니다. 이유 없는 심한 두통 또는 가슴이 쥐어짜는 듯한 통증.
발목이나 손등의 부종이 더 심해지는 경우, 혈압이 갑자기 2030 이상 확 오르는 경우, 일주일 변화 체크리스트 하나라도 체크되면 성공입니다. 3일차 아침 얼굴 붓기가 눈에 띄게 빠졌나요? 밤에 화장실 횟수가 줄었나요? 일주일차 오후 3시에 몰려오던 피로감이 사라졌나요? 종아리 쥐가 멈췄나요? 손발이 따뜻해지고 배변 활동이 원활해졌나요? 한 개월차 체중이 정상화되고 피부 탄력이 좋아졌나요? 기억력이 맑아지고 전반적인 활력이 증가했나요? 아버지는 지금 70대 후반이시지만 20년은 젊어 보이세요. 매일 아침 자전거 타시고 텃밭에서 땀 흘리시죠. 아버지가 그러시더군요. 아들아, 이 방법이 세상의 모든 약보다 낫다. 이 간단한 걸 왜 병원에서 안 알려줬을까? 25년 의사 생활 동안 제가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이었습니다. 건강의 답은 복잡함이 아니라 우리 몸의 가장 기본적인 균형을 맞추는 단순함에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핵심 포인트 세 줄 요약. 아침 충전, 아침 공복, 따뜻한 천일염 소금물로 몸의 전기전해질을 완벽하게 충전합시다. 낮 영양 된장국, 동치미 국물까지 다 드시고 단백질 소고기, 계란로 근육과 기력을 꽉 채우세요. 밤 숙면 잠자기 2시간 전 프라이팬에 구운 따뜻한 바나나로 방광 근육 풀고 8시간 꿀잠 잡시다. 즉시 실천하세요. 그리고 구독하세요. 어르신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 저녁 당장 바나나를 사서 구워 드시고 내일 아침 천일염으로 소금물 한 잔을 드셔보세요. 딱 일주일만 해봅시다. 변화 없으면 그만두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분명 30년 전의 활력을 되찾게 되실 겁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 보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지막 건강 고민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그래야 제가 준비하는 무릎 통증, 치매 예방 비법 같은 더 깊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건강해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